네, 시월 십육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반등을 해주면서 리플 XRP 역시 어, 소폭 반등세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영 점 오 달러 아래에 자리하고 있죠. 이게 참 우리 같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도 어, 기본적으로 영 점 오 달러 정도 위에서는 좀 놀아줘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어, 최근에 댓글들을 보면 호재가 이렇게 많은데 가격은 열흘 연속 빠지는구나, 뭐 이런 어, 댓글 남겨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의 흐름을 바라보고 단기적인 흐름을 바라보고 정말 저도 궁금해요. 이렇게 호재가 많고 시장에서는 그 유틸리티적인 성격과 관련해서는 시장에서는 아예 지금 입증이 끝났잖아요. 이미 증명이 된 프로젝트인데, 그런데 이 소송 리스크 하나로 인해서 이렇게까지 시세가 억눌릴 수 있다는 게 저도 좀 약간 신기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과연 정말 어떻게 될까? 예, 정말 수많은 호재들, 이걸 통해서 제시되고 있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참 많은데 과연 이게 정말 어떻게 되려고 이러나, 뭐 이런 생각이 물론 저도 듭니다. 들지만 일단 소송 리스크가 지금 여전히 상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점들도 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영 점 오 달러 돌파 지지가 가장 단기적으로는 중요하고, 만약에 영 점 사육 달러가 다시 한번 깨질 경우에는 영 점 사일 달러까지 가능성이 있고, 영 점 오 달러 지지를 받게 되면 영 점 오육 달러까지 반등 가능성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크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강력한 maximalist 가운데 한 명이다 보니까 차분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지난 한 주 동안 수평 이동을 했고, 그러니까 횡보를 하면서, 그러면서도 이제 영 점 오이 달러에서 영 점 사육 달러 사이에 피보나치 레벨을 잘 유지를 해줬다. 그래서 주요 저항선을 유지하면서 상승 추세를 지속하고 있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죠. 일단 웨이브 원, 투 잘 마무리가 됐고, 웨이브 쓰리가 일 점 삼삼 달러가 목표야. 그래서 피보나치 기준으로 보면 일 점 팔팔 달러 그리고 오 점 팔오 달러를 목표 가격으로 지금 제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사람들은 매일 엑스알피가 실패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매일 성공에 가까워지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단기 시세가 좀 답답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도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트라는 게 또 후행성이다 보니까 뭐 차트가 답이 되진 않을 수도 있지만 차트를 통해서 어떤 예측의 근거를 마련할 수는 있으니까 이런 걸 또 무시하기는 어렵죠. 가끔씩 보면 이제 차트 뭐 그리기 나름 아니냐 뭐 이렇게 조금 부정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러면 정말 대응할 게 없어요.
예, 그냥 이슈만 가지고 좀 봐야 되는데 이슈와 차트 두 가지를 two track으로 같이 바라봐야 된다라는 게 저희 채널에서 지금 견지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런 점들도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예, 중요하게 방점을 찍으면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웨이브 원에서는 성공적으로 일 점 구구 달러 마무리가 잘 됐고, 그러고 나서 저항을 받았지만 이번에 웨이브 투, 어, 칠월 약식재판 판결에서 급등 나와줬고 저항을 받았지만 요 구간에서 지금 피보나치 레벨을 통해서 잘 지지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일 달러 랠리 할 거야. 그러고 나서 일 점 삼삼 달러 우리 다 바라보고 있고, 여기를 지지를 잘 받아주면 일 점 팔팔 달러, 그리고 나서 오 점 팔 달러까지 이번 웨이브 쓰리에서의 타겟 지점으로 우리는 제시하고 있어 라는 얘기를 지금 다크 디펜더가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 꼬리, 요 꼬리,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바라볼 게 여기 지점과 여기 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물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지금 월간 차트예요. 월간 차트여서 좀 길게 바라보시면 지금까지 흐름이 패턴대로 잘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다크 디펜더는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작은 삼각 패턴 하나는 이번에 끝났습니다. 지금 지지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웨이브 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라는 게 딴 게 아니고 여기서 한번 돌파했다가 실패했지만 작은 삼각형이 하나가 잘 마무리가 됐고 지지를 받으면서 더 큰 이 메가 패턴에 있어서 지금 돌파 테스트가 진행될 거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세컨 트라이앵글이 지금 잘 형성이 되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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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야 라는 얘기를 어, 다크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힘을 줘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부터 거대한 메가 패턴, 메가 삼각 패턴이 지금 형성이 돼 있고 그 안에서 하나의 스몰 패턴은 잘 마무리가 됐고, 그래서 지금 메가 패턴에 대한 거대한 지지라인과 거대한 저항 라인, 요거 하나 완성되면 뻥 하고 뚫릴 거야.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죠. 언제처럼? 요때 뻥 하고 뚫렸던 것처럼 뻥 하고 뚫릴 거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긍정적인 부분들이 이렇게 좀 선명하게 포착이 된다라는 점도 어, 체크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XRP 캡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를 해요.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 요거, 요 패턴을 지금 주간 차트로 바라봤을 때 육 년 동안 거대한 삼각 패턴이 지금 잘 형성되고 있어. 그러니까 월간 차트로 보나 주간 차트로 보나 차트가 되게 예쁘게 지금 잘 형성되고 있어. 그래서 특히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거대한 저항선, 요때부터 말하는 거죠. 거대한 저항선이 형성이 됐고, 지난 요, 요번에 이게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이었잖아요. 삼 점 오 달러 부근, 이 달러 부근, 이번에 영 점 구삼 달러에서 지금 저항 맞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잘 뚫어줘, 뚫어줘서 지지를 받게 되면 어, 굉장히 의미 있는 반등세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야. 이만 육천 이만 육천 퍼센트 랠리를 해서 백삼십 달러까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이렇게 되면 정말 좋겠지만 상당히 숫자가 좀 크긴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패턴의 마무리 시점이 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예요. 이거는 정말 그 끝 꼭지점이 물론 이제 여기까지 가서 기술적으로 나와줄지 아니면 중간에 소송 리스크가 잘 확인돼서 여기서 그냥 뚫어버릴지 그건 모르죠. 그건 모르는 건데 어쨌든 패턴 자체의 어떤 꼭지점을 보면 마무리 시점이 꽤 길어요. 여기 월간 차트로 봤을 때 이천이십칠 년 이후가 되는 거고 주간 차트로 봐도 이천이십오 년 정도 전후 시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강세 전망이 이렇게 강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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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은 많은데 강세 안 나오냐라고 바라보시는 분들은 어떤 이런 전반적인 중장기 관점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굉장히 좀 길게 봤을 때는 이렇게까지 형성이 된다. 근데 사실 영 점 일 달러 막 이랬단 말이에요. 엑스알피가 영 점 일 달러 아래에 자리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게 지금 삼 달러 넘게 갔다가 영 점, 이게 지금 영 점 영구 달러 이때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그러니까 이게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거는 과거 상황을 봐도 영 점 일 달러도 안 됐던 게 엑스알피였다라는 거. 예, 그래서 영, 지금 단기적으로 영 점 오 달러 너무 답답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고, 자조적으로 대체 언제까지 존버해야 되냐 이런 분들도 많으신데, 지금 육 년 정도 칠 년 정도의 기간을 놓고 보면 상당히 의미 있는 패턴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못 먹겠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이거 뭐 강요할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다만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는 엑스알피를 중장기 대응을 하고 있고 이런 흐름적인 패턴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걸 가지고 이제 같이 나눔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너무 좀 단기적으로 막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좀 계신 것 같아 가지고 좀 이런 중장기적인 분석에 있어서 조금 편안하게 좀 바라보시는 것도 어떨까. 그게 또 중장기 대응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개인적으로는 좀 필요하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숫자만 놓고 보시면 안 되고 이게 월간 차트를 기준으로 하는 건지 주간 차트를 기준으로 하는 건지, 적어도 이제 중장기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 백삼십 달러 요 숫자, 이만 육천 달러, 이만 육천 퍼센트 이 숫자, 이 숫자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은데 칠 년 동안 눌렸다라는 거잖아요. 칠 년. 칠 년 동안 <laughs> 저항 기간이 지금 칠 년입니다. 굉장히 길게 바라봤기 때문에 요 정도 펌핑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지금 영 점 일 달러에서 삼 달러까지 펌핑이 나오는 게 한 일 년 정도 사이에 이게 진행이 됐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예, 그런 거 생각하면 백삼십 달러 가능성도 우리가 아, 얘 허황되다라고는 또 과거에 어떤 이 패턴적인 기술적 패턴이 반복, 반복된다라면, 그러니까 패턴이 패턴답게 구현이 된다라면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차티스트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길게 봤을 때는 차트적으로도 의미 있는 흐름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슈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딱 하나죠. 뭐 유틸리티적인 면이나 뭐 어떤 생태계적인 측면이나 이런 거는 게임 끝났고 이미 평가 끝났고 이제 확장성의 문제인 거고, 딱 하나 이제 이슈적인 측면에서 악재는 소송, 그거 하나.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종합적으로 two track으로 놓고 바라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전 이거 되게 재밌게 봤어요. 이 데이비 슈월츠가 얘기한 건데 XRP 레저 기반의 첫 실물 자산 real world asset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주에 좀 집중적으로 살펴봤었잖아요. 별도 영상으로 제가 만들기도 했었는데 알더블유에이 프로토콜이 XRP 레저 기반의 첫 알더블유에이 real world asset 프로토콜이 이천이십사 년이나 이천이십오 년 초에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큰 얘기한 거예요. 이게 지금 리플이 홍콩 통화청이랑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나 마스터카드와 진행하고 있는 씨비디씨 프로젝트나 이게 다 결국에는 실물 자산을 토큰화 시킨다라는 tokenized real world asset, 그러니까 토큰화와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 내내 짚어봤던 게 토큰화잖아. 토큰화. 토큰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떤 폭발적인 잠재력이 있는지, 왜 블랙록이 여기까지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 우리가 지난주에 몇 번 집중적으로 살펴봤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 토큰화 이슈와 관련해서 XRP 레저가 이제 딱 중심에 쓸 수 있는 이 토큰화 이슈와 관련해서 XRP 레저의 강점은 이제 수수료가 거의 영에 가깝다라는 거, 그리고 엄청 실시간 빠르다라는 거, 이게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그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어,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지금 데이비 슈월츠가 아무렇지 않게 이게 툭 하고 던진 건데, 그 생각해보면 그 어떤 내재적인 의미와 잠재력은 상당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를 해요. 이 실물 자산의 토큰화는 상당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 사실 말은 이렇게 약간 먼 산 불구경하듯이, 지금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먼 산 바라보듯이 지금 툭 던지는 것 같은데, 사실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리플랩스가 지금 얼마나 이 토큰화 이슈에 가까이 지금 자리하고 있는지 알고 있잖아요. 이 마스터카드가 지난주에 이 씨비디씨 토큰화 테스트에 성공했다라는 거, 요게, 요것도 다 파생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블록체인에서 엔에프티를 wrapped 씨비디씨로 구매를 한 것을 성공을 했다. 어, 이더리움 기반으로. 그래서 씨비디씨의 어떤 다양한 씨비디씨를 통해서 다양한 블록체인의 토큰화를 한 뒤에 풍부한 결제 옵션. 이거 딱 그냥 한마디로 저, 한 단어로 정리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상호 운용성 얘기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토큰화 시대의 핵심 화두가 상호 운용성이고, 어, 상호 운용성이라는 게 결국에는 mediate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뭔가 에이전시 역할을 하고.
그거 지금 cryptocurrency로서 그런 중간자로서의 역할을 가장 잘하고 있는, 할 수 있는 게 기술적으로 XRP, 뭐 프로젝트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체인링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스터카드도 굉장히 지금 세게 씨비디씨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단순히 중앙은행의 씨비디씨를 잘 출시를 하는 그런 일차원적인 관점이 아니고 씨비디씨를 활용을 해서 wrapped 씨비디씨, 그러니까 씨비디씨를 lock up한 다음에 wrapping한 씨비디씨를 minting을 해서 그걸 가지고 안정적으로 보안적인 결제가 잘 되는지 이걸 이번에 테스트를 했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씨비디씨라는 게 결국에는 수백, 수십 개의 중앙은행들이 발행한 씨비디씨들이 안정적으로 여러 플랫폼에서 상호 운용성을 가지고 매매가 돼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결제가 돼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얼마나 구체화시켜서 안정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가, 그게 화두인데, 여기서 이제 주목받고 있는 게 XRP 레저, 체인링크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마스터카드의 또 씨비디씨 파트너가 어, 리플랩스라는 거, 물론 뭐 컨센시스 같은 어, 이더리움 계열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상당히 지금 마스터가, 마스터카드라는 굉장히 브랜드 가치가 분명한 요런 기업에서도 꽤 적극적으로 들어와서 wrapped 씨비디씨까지 활용을 해서 엔에프티 결제 테스트를 지금 진행을 한 상황이다. 요게 또 하나의 이슈라고 할 수 있고, 리플랩스도 직접적인 씨비디씨 파트너이다 보니까 여기서 또 하나 어떤 방식으로든 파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긍정적인 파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무엇보다 지금 되게 이걸 이 토큰화 이슈, 자산의 토큰화 이슈와 관련해서 가장 또 이제 눈길을 끌게 만든 건 당연히 이제 블랙록이죠. 블랙록이 바클레이스의 담보 결제를 보내면서 이제 토큰화 시켜버린 거잖아요. 그런데 그 플랫폼이 어디였다? 제이피모건. 예, 제이피모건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블랙록이, 진짜 블랙록이 이걸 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블랙록이 자사 머니마켓 펀드 가운데 주식 하나를 이 디지털 토큰으로 전환을 해서 이걸 바클레이스로 보냈는데 그때 활용이 된 게 어, 제이피모건의 네트워크 티씨엔, 요걸 통해서 성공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야, 요런 식으로 파생상품 시장에서도 토큰화된 자산, 토큰화된 자산을 통해서 파생상품 시장에서의 담보결제가 가능하다라는 걸 제이피모건과 블랙록과 바클레이스가 입증을 했다라는 거. 그런데 제이피모건의 오닉스가 구현하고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은 XRP 레저를 통해서도 구현이 된다. 제이피모건의 오닉스 역시 제이피모건 내부적으로 국경 간 송금 결제를 싸고 빠르게 하기 위해서 제이피모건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어, 이더리움에서 소프트 포크가 된 어, 프라이빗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죠. 퍼블릭 네트워크가 아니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지금 성공했다. 이미 이미 성공했다. 그런데 토큰화 이슈와 관련해서 지금 블랙록이 등장을 했다. 이거 되게 <laughs> 재밌죠. 그래서 특히나 재밌는 건 지금 뭐 블랙록뿐만이 아니고 제이피모건뿐만이 아니고 뭐 유비에스, 엘에스이에프, 시티그룹, 시티그룹이 구월 달에 그 파일럿 상품 토큰화 프로그램 파일럿 상품 두 가지 출시했잖아요. 그래서 이 여러 가지 대형 금융은행들이 다 지금 토큰화 프로그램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이 수많은 기관들이 토큰화 이슈에 몰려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안정적으로만 가능하다라면, 보안만 보장이 된다라면 빠르고 저렴하니까 거의 공짜 수수료에다가 실시간이잖아요. 지금 블랙록이 이걸 하는 것도 담보결제가 원래 통상적으로는 하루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 이거 지금 실시간으로 구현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이 수많은 기관들, 뭐 유비에스나 시티 등 등등 전 세계 글로벌 대형 기관들이 결국엔 다 들어올 수밖에 없다. 뭐에? 자산의 토큰화, 토큰화 시장에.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는 정말 중요하게 될 것들은 결국 또 이제 방점이 또 하나로 수렴이 되는 거죠. 뭐다? 상호 운용성. 예, 상호 운용성으로 또 모여지기 때문에 어, 결국엔 또 이제 XRP 레저나 뭐 체인링크 이런 것들 우리가 생각해 볼 수밖에 없고, 최근에 이제 케이삼십삼 리서치에서 체인링크를 요로, 요 얘기를 통해서 부각시켰잖아요. 이 실물자산 메타, 알더블유에이, Real World Asset과 관련해서 가장 좋은 선택지는 체인링크다. 체인링크는 실물자산 핵심 인프라로 자리가 잡았다. 그리고 체인링크가 지금 굉장히 상호 운용성과 관련해서 보안성과 관련해서 어떤 시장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 지금 XRP 레저에서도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초에 어, Real Asset World, 아, Real World Asset, 알더블유에이와 관련된 프로젝트가, 프로토콜이 이제 처음으로 등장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토큰화 이슈라는 게 리플랩스 씨이오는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덤덤하게 툭 하고 던졌지만, 이미 리플랩스가 지금 홍콩 통화청이랑 씨비디씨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는 게 엔에프티, 부동산 엔에프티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자산, real world asset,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해서 블록체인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안정적으로 저렴하게 거래를 할 수 있게끔, 특히 홍콩 통화청 같은 경우에는 홍콩 달러 씨비디씨를 통해서 결제를 하게 만들고, 대출이 필요할 경우에도 씨비디씨를 통해서 대출을 하게 만들고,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보안성을 가지고, 특히 이제 부동산 자산 어마어마한 액수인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해킹이 된다거나 뭐 오류가 생긴다거나 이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온전하게 얼마나 완성도 있게 테스팅이 되느냐를 지금 시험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특히 이제 얼마나 안정적으로 잘 보관을 할 것이냐라는 거에 이제 방점이 찍히니까 custody 이슈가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리플랩스도 그렇고 뭐 도이체방크 같은 대형 금융기관도 그렇고 custody 사업에 지금 발을 담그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향성은 이미 정해진 거예요. 그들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 하나 둘, 이렇게 이미 하나 둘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고, 들어왔는데 그냥 들어온 게 아니고 이미 실질적인 결과물이 나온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이들은 이미 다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무섭게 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이슈라는 점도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